이월 사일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는 사백이십구 명입니다. 해외 유입 사례는 스물두 명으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칠만 구천칠백육십이 명입니다. 어제는 총 검사 건수가 칠만 사천백사십사 건 이루어졌고 이 중에서 수도권 임시선별검사소에서 이만 칠천칠백육십삼 건의 검사가 이루어져서 이 중에서 팔십오 명의 확진자를 발견하였습니다. 항체조사 결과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난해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십구와 관련해서 국내 지역사회의 집단 면역도를 확인하기 위한 항체조사를 실시한 바 있습니다. 먼저 대표성이 가장 높은 전국 단위의 국민건강영양조사 참여자 중 일부인 오천이백팔십사 명에 대한 항체검사를 실시한 결과 총 다섯 건의 항체 양성건이 확인되었습니다. 또한 육군훈련소의 입영장정 구천구백오십사 명에 대한 항체검사를 실시한 결과 확진 양성 건수는 서른한 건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일 차 유행의 특정한 지역인 대구 경산 지역의 일반 주민 이천삼백오십 명 그리고 의료진 삼백이 명에 대해서도 항체 검사를 실시한 결과 이 중 항체 양성 건수가 열아홉 건 확인된 바 있습니다. 이러한 조사 결과를 토대로 국내 코로나십구 항체 보유율과 관련해서 전문가들의 검토 논의를 한 결과 전체적으로 외국과 비교할 때 우리나라의 코로나십구 항체 보유율이 대체적으로 낮은 수치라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. 이 부분은 다른 나라에 비하여 방역관리에 전 국민이 잘 협조해준 성과로 판단이 되고, 다만 항체 양성자 중에는 미진단 감염자도 확인된 바 지역사회 내에 무증상 감염이 존재함도 확인하였습니다. 그렇지만 국민건강영양조사의 경우 조사 기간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까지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삼 차 전국 유행의 결과가 반영되지 않았다는 제한점이 있음도 말씀드립니다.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 산하 국가병원체 자원은행에서는 소위 영국 변이주 그리고 남아공 변이주를 분양할 수 있도록 했음을 설명드립니다.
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자원 분양을 받으려면 질병관리청의 실험실 생물안전 가이드를 준수하여야 하고 또 동시에 생물안전 삼 등급으로 허가받은 연구시설이 있는 기관에서만 신청이 가능합니다. 방역당국에서는 이번에 이러한 영국 그리고 남아공 변이주 분양을 통해서 유관부처, 연구기관 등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치료제, 백신 개발 및 진단 제제 개발 등에 적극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렘데시비르의 경우 현재까지 백십팔 개 병원에 사천백삼십일 명의 환자에게 공급된 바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가 매주 발표하는 전 세계 코로나십구 발생 통계를 보면 삼 주째 연속으로 뚜렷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발생 감소의 원인은 좀 더 지켜보고 분석이 필요합니다만 어쨌든 본격적인 백신 효과가 나타나기 이전에 전 세계적으로 거리두기 노력 등의, 등을 통해서 코로나십구의 증가 추세를 관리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더군다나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번 달 중 백신 접종도 개시가 됩니다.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 동절기를 벗어납니다. 거리두기에 유리한 시기로 다가가고 있습니다. 물론 방심은 금물입니다. 저희 방역당국도 경각심을 가지고 그러나 희망, 자신감으로 앞으로 코로나십구 대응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